오늘은 여러분의 허리를 든든하게 지켜줄 놀라운 제품, 바로 라인벨라 의료용 허리보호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허리 통증 때문에 일상생활이 불편하신 분들, 자세 교정이 필요하신 분들, 운동할 때 허리 부상이 걱정되시는 분들 모두 주목해주세요. 라인벨라 허리보호대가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. 라인벨라 의료용 허리보호대는 단순한 보호대가 아닙니다. 여러분의 허리를 제대로 지지하고 보호하도록 설계된 의료기기입니다. 허리의 중요한 역할을 고려하여 허리 통증 완화는 물론 자세 교정에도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착용하는 순간 꼿꼿하게 펴지는 허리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구부정한 자세를 방지하여 무의식적인 허리 비틀림까지 줄여주니 정말 스마트하죠. 운동을 즐기시는 분들에게도 라인벨라 허리보호대는 필수템입니다. 무거운 무게를 들거나 격렬한 운동을 할 때 허리 잡기가 힘들었던 경험 다들 있으시죠? 라인벨라를 착용하면 허리를 단단하게 잡아주어 부상 위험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. 배에 힘이 풀리는 것을 방지해주니 더욱 안정적으로 운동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. 이제 허리 부상 걱정 없이 마음껏 운동하세요. 라인벨라 허리보호대의 특별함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바로 이중밴드 구조 덕분인데요. 이 이중밴드 찍찍이 구조는 사용자의 몸에 맞춤으로 조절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내 몸에 딱 맞게 압박 강도를 조절하여 최상의 착용감을 선사합니다. 또한 지지대가 내장되어 있어 허리를 더욱 안정적으로 받쳐주며 장시간 착용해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벨크로 타입으로 탈착이 용이한 점도 큰 장점이죠. 벨크로를 잡아당겨 텐션감을 조절하면 허리를 펴주는 시원한 느낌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. 사이즈 선택의 폭도 넓습니다. 다양한 사이즈로 출시되어 남녀노소 누구나 자신의 체형에 맞는 제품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라지 사이즈부터 엑스라지 사이즈까지 폭넓은 선택지를 제공하니 걱정 마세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사실, 라인벨라 의료용 허리보호대는 의료기기법상 허가를 받은 제품이라는 점입니다. 일반적인 허리보호대와는 차원이 다른 믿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안심하고 사용하세요. 실제 사용자들의 후기를 들어보면 자세가 좋지 않은 분들이 운동할 때 허리 지지용으로 매우 만족하며 사용하고 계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장시간 근무로 허리 통증을 느끼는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된다는 후기가 많습니다. 심지어 허리 디스크 기질이 있는 분들조차 기존에 사용하던 보호대보다 훨씬 편안함을 느꼈다고 하니 그 효과는 정말 대단하다고 할 수 있겠죠? 라인벨라 의료용 허리보호대로 건강하고 활기찬 생활을 되찾으세요. 더 이상 허리 통증으로 고통받지 마세요. 라인벨라가 여러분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